새로운 미래!
화이팅!
새로운 미래!
화이팅!
자동차 전용도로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늘 들어가자, 오늘 들어가자.
오늘 들어가시면 안 돼요. 오늘 들어가시면 안 돼요.
고맙습니다.
예.
6번 새로운 미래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비례투표 6번입니다. 예.
비례투표는 6번으로 잘
간당간당 하세요.
간당간당 하세요.
부탁드립니다.
찍어주셔야 됩니다.
예, 찍어주셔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새로운 미래라고 신생정당 기호 6번인데요. 저희가 그 고속도로 통행, 그 다음에 종합보험 이런 것들 지금 정책으로 입안해서 진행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례투표 좀 부탁드리고, 비례 4번 저희 주찬미 전 중령님이신데 좀 인사 좀 한번 드리려고. 예.
네, 안녕하세요.
예.
6번 새로운 미래 부탁드립니다.
예.
비례투표에서 도와주시면
예편한 지 3개월 되셨어요. 육사 출신에. 예.
저희가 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고속도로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6번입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속도로 통해 저희 공식 공약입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6번 새로운 미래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새로운 미래입니다.
예. 요번에 그 비례 후보 출마하신 분이고요. 저 비례 지역구 투표는 뭐 하시고 비례 투표 위에서 4칸 6번 새로운 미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당 투표는 6번 새로운 미래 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편한 지 3개월 되셨어요? 육사 출신. <laughs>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그 기호 6번 새로운 미래라고 하고요. 모터사이클 관련해서 공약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이륜차 관련해서 정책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통행이나 종합보험 가입 같은 거 준비하고 있고요. 그 이번에 비례후보 출마하신 주찬미 중령님이십니다. 예, 예, 기호 6번 비례입니다.
6번 찍어주시면은 네, 새로운 미래 찍어주시면 저희가 정말 신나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가 고속도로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저도 이제 모터사이클 저 94년에 이정수 형 탔어요. 오늘 아, 그러세요? 예, UFC WWE 대사를 했었고 예전에. 아, 예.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찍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 이제 WWE UFC 회사라도 김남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유, 안전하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아, 저는 UFC랑 WWE 회사라도 김남훈이라고 합니다.
아, 맞다, 맞아. 그러니까 어디서 뵀어요.
프로레슬링도 하고요. 아, 반갑습니다. 알아봐 주셔서.
예, 어디서 뵀는데.
예, 예. 아, 저도 오토바이 30년 넘게 탔어요.
아, 그러시구나. 아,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요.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기호육번 새로운 미래입니다. 그 모터사이클 관련해서 정책들 만들고 있고요. 저희 오영환 선대위원장 히말라얀 타세요. 예, 예, 오늘 이종서형, 오토바이 타고 오셨어요. 예, 그래서 종합보험이라든가 안전장비 관련해서 여러 가지 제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예, 인사 한번 드리고, 그 저희 비례 후보 주찬미 후보님입니다. 그 육사 중령 출신이시고요. 예편한 지 3개월 됐어요. 명함 한번 드리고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새로운 미래는 라이더 목소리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네. 라이더세요. 오토바이 타고 오셨어요.
<laughs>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예. 네.
6번 새로운 미래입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아, 추우시죠? 아유, 예. 명함 한번 받아주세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저도 오다가 얼어 죽을 뻔했어요. <laughs> 항상 안전 라이딩 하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안녕하십시오.
예.
라이더들에게 어떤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우리나라의 이륜차 관련 정책과 이 제도가 상당히 후진적이고 발전돼 가고 있는 이 도로 사정과 그리고 이륜차의 이 발전에 그리고 그 늘어나고 있는 바이커 인구, 라이더 인구에 전혀 아직까지 따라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고쳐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그래도 하나를 생각해 본다면은 일단은 등록 체계, 면허 체계 이런 기본적인 것부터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저희 바이커 라이더들 모두가 바라고 있는 이 자동차 전용 도로의 통행, 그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 라이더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지금 새로운 미래에서 라이더들을 위한 정책을 내려고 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일반 대중들의 감정에 의거해 가지고 상당히 그것만 가지고 정책 발의를 하시는데, 이렇게 구체적이고 현실적이고 좀 더 이렇게 객관적인 자료를 가지고 정책을 해줄 수 있는 이런 정당이 그리고 이런 정책을 갖다가 내주셔가지고 요번에 진짜 감사드린다고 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홍보를 위해서 저희가 나왔는데 알고 오셨을까요?
예, 알고 왔습니다. 사실은.
어떻게 알고 오셨나요?
일단은 그 바이커 카페 바큐메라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야기를 들었고요. 예. 안 그래도 제가 이 이번 총선에 혹시라도 라이더를 위한 정책을 내놓는 그런 정당 같은 것이 없을까 궁금해하던 차에 여러분들이 정보를 주셔가지고 오늘 여기에서 이렇게 행사도 하신다는 걸 듣고 나와봤습니다.
새로운 미래 화이팅! 알람복 하세요!
기호 6번 새로운 미래.